안녕하세요. 버추얼 트레이너 정다혜입니다. 팬데믹 시대가 지나가고 많은 분들이 운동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습니다. 운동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세요? 운동의 벽이 높은 운동 초보자, 기초 체력이 없어 꾸준히 운동을 하기 힘든 의지박약분들을 위한 운동 솔루션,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이어트 전문가인 저와 그룹 트레이닝 전문가, 컨디셔닝 전문가까지 다양한 분야의 운동 전문가들이 한 팀으로 구성하여 만든 퀄리티 높은 효과 만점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어렵고 힘든 동작들로만 운동을 해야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지만 내 몸에 맞게 점진적으로 운동을 늘려가는 것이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에 흥미를 느낄 수 있어요. 운동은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따라해보세요. 화이팅! 제가 준비한 프로그램은 잠들어 있는 몸을 깨워주는 웜업 운동부터 목적별 유산소 운동과 근력 향상을 위한 홈트레이닝 프로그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회차가 진행될수록 운동의 강도는 여러분의 몸에 맞게 점차적으로 높아질 것이고 여러분의 운동에 대한 흥미, 체력 또한 향상될 거예요. 십 분 동안 짧은 운동 시간으로 운동 효과가 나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짧고 가벼운 운동으로 근육을 깨우고 운동을 습관화해봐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신체의 대사를 높이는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만 하셔도 살이 빠지는 몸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체력이 남으시는 분들은 두 세트, 세 세트까지 반복해 주셔도 좋아요. 버추얼이라고 하면 가상의 세계, 뭘까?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런 명칭을 붙인 이유는 현재의 내가 미래의 내가 된다. 가상의 나를 상상하며 현재의 내 자신을 가꾸고 현재의 최선을 다하고자 이런 닉네임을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상의 나, 미래의 내가 더 아름답고 건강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와 함께 버추얼 피트니스 클래스를 들으시면서 떨어진 체력도 끌어올리고 체중 감량을 위해 달려봐요. 여러분은 혹시 바쁜 일상에 지쳐 내 건강에 소홀하진 않으셨나요? 이십사 시간 중 단 십 분이라도 내 몸에 집중해보세요. 그 십 분이 여러분의 십 년의 삶의 질을 바꿔줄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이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운동은 정말 내가 딱 하는 만큼 바뀝니다. 지금까지 버추얼 트레이너 정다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